우와, 은행길이 장난 아니게 이어지네. 댑싸리 공원 이쁘겠다. 그지?
쌀이 쌉싸리.
우리가 지금 온 게 임진강 댑싸리 공원이거든?
음.
근데 여기 옆에 디엠지 막 평화의 길 같은 것도 있고 태풍 전망대 땅굴, 임진강 주상절리 여기 나 진짜 잠깐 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
주블루가 인스타그램에서 댑싸리 공원이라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길 구경 가고 싶다고 사진을 보여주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결정된 우리의 연천 당일치기 여행. 예쁘지?
음.
우와.
진짜 이거 불긋불긋했을 때는 정말 예뻤겠다.
음.
절정이네. 그럴 때 오면 너무 이쁘네.
멋있긴 하다 진짜.
어, 그냥 이렇게만 봐도 너무 이뻐.
그거구나.
어, 다 이 색깔이었던 게 지금 갈색으로 바뀐 것 같아.
이런 색깔.
다 이 색이면 얼마나 이뻤겠어.
그러게 되게 예뻤겠네.
음. 내년도 여기 다시 또 와야겠네.
누구 맘대로?
내 맘대로. <laughs>
뭐냐, 에일리언 알 같다.
아, 뽕긋뽕긋뽕긋한 그 느낌이 있기는 하다.
그치? 어. 여기서 이제 킨 에일리언.
댑싸리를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짠짜짜 쿵짜짜 쿵짜짜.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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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근데 우리만 보이는 거 아니야?
다시 댑싸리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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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짜짜 쿵짝짝 짝 쿵짜짜.
와.
근데 문제는 날파리들이 너무 많아.
음, 자, 빨리 나가볼까요, 이제?
가자. <laughs> 춤추는 거야.
<laughs> 벌레가 말도 할 수 없어.
<laughs> 벌레가 너무 많아. <laughs>
<laughs> 벌레.
너 저거 같아.
왜냐면 여기 잘 보면 여기 보여, 벌레 붙어 있어.
그러니까 벌레들. 어디?
저기 좀만 이제 걸어가면은 포토존이 보여.
나 머리 괜찮니?
어?
너 머리에 벌레. 아, 다 좋은데 벌레가 너무 많아.
막 활짝 피었으면은. <laughs> 저 진짜 에이리언 알처럼 이렇게, 이렇게 애들이 안에서 벌레들이 뽕뽕뽕뽕뽕 나오는.
어. 어, 지금 귀에 들어올 뻔했어. 귀에서 윙 소리 나가지고.
어, 어. 그리고 이게 벌어지는 애들도 있어.
여기 입 벌리고 다니면, 어후, 날파리, 날파리에 벌레 그냥 오, 오.
음. <laughs>
마스크 쓰고 와야겠다, 여기.
어, 어, 걸어가고 있는 중에 왼쪽에서 굉장한 벌떼 <laughs> 소리가 들리고 이쪽에서 날파리 날고.
음. 다 좋은데 벌레가 너무 많아.
어. 근데 이쁘긴 참 이쁘다.
응.
와. 와.
멋있네. 어서 오세요. 같은 꽃이야.
네, 저기 봐. 저 끝에 포토존도 있어.
아, 저 한번 찍어봐야겠다, 가만.
음. 근데 좋아. 뭐 자연에 왔으니까 벌레도 있는 거지 뭐.
그래서 살려줬어.
음.
죽이진 않고.
어, 근데 이 꽃들이 색감이 너무 예쁘다. 우와.
멋있지?
어. 색깔이 너무 강렬하다.
서봐.
음.
가만, 가만.
진짜 예뻐, 꽃들이. 이 꽃 색깔에 이게 핑크핑크 했었다니 정말 환상적이야.
여기 포토존이야. 사진 찍어줄까? 음, 포토존은 맞는데 그렇게 멋있진 않네.
그래?
음, 그냥 너만 찍는 걸로. 가자. 예쁘다.
음, 여기는 제대로 된 시즌에 와볼 만하다.
어, 꽃도 많고.
어.
오, 이야.
여기는 엄마들이 좋아할 수 있는 곳이다. 아.
에일리언 알 같아 진짜.
<laughs> 자꾸.
그치?
<laughs> 어. 아, 예쁘네. 여기도 처음에는 완전 파파파파파 폈을 거야.
음.
그리고 저기가 댑싸리고 전체를 다 훑어볼 수 있네.
어, 그러니까 여기를 포토존처럼 사진 찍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음, 전망대. 멋있네.
괜찮지?
음, 여기는 화사한 꽃이 피었었던 곳.
음. 음.
여기는 핑크색으로 변하는 댑싸리가 가득했던 곳. 저희는 좀 늦게 왔지만 여기서 한 일, 이 주만 빨랐어도 엄청 화려한 정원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조심해 계단.
굉장히 이국적이야.
그러세요?
음, 아, 나 그리고 저기 저 보라색 꽃 색깔도 <laughs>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요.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지저분한데.
더 신경 쓰세요. 예쁘게. 음, 아름답게.
<laughs> 어디?
들이 살짝 진 상태라서 그런데 정말 이렇게 딱 만개했을 때면은 정말 예뻤겠다.
음. 우리가 늦게 온 거야, 그러면?
<laughs> 내, 내가 늦게 알았어.
왜 지금 데리고 왔어?
<laughs> 다들 내년에 일찍 오세요.
언제 와야 되는데?
시월 중순에는 와야 될 것 같아.
중순? 초? 늦어도 중순?
음.
우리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늦게 알았습니다.
<laughs>
내년에 다시 와볼게요. <laughs>
댑싸리 공원에서 구경을 마치고 연천회관이라는 카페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보이는 은행나무가 참 예쁘네요.
여기가 율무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연천이.
넌 먹고 싶은 거 먹어. 난 연천 커피 먹을래.
나는 그러면은
걔네들은 뭐 먹고 싶은 건 없고?
와, 다 맛있겠다. 이- 이렇게 당기니까 너무 예쁘네.
그러니까 난 소보루는 먹을 거야.
소보루빵? 그럼 말에서 소보루빵 먹고 이렇게 이렇게 나와.
음. 음.
주문하면 절편, 홍쑥개떡 이쁘지?
음.
우와.
장, 장갑을 끼고 빵을 뽑아달라.
어, 되게 매력적인. 아, 나 장터 온 것 같아. 여기는 이런 옷도 입고.
파는 거야, 옷이?
아까 직원분도 이거 입고 있던데.
뭘 먹을까요?
소보로, 소보로.
소보로, 소보로 한 명 올리겠습니다.
음, 음, 음.
저기 아버님 이거 단팥빵 하나 사다 드릴까?
저거 사다 드리면 나눠드리지 않을까?
저걸로? 어, 맞다.
우리도 차라리, 어, 우리 거 하나 먹을 거랑,
이거 하나 사볼까? 어. 우와. <laughs> 주먹밥 같아.
어, 그렇게 괜찮지. 저거 소보로 하나 더 먹어보게.
소보로도 하나 살까? 그러면 요렇게 한번 사볼까요?
그래? 가봐. <laughs> 그렇게 사가자.
똑 사세요.
빵인데요.
똑 사세요.
빵이라고요. 여기 제자리인가 봐.
<laughs> 그래서 우리 여기 앉았어. 그게 율무커피. 나 이렇게 빵을 가위로 자를 수 있게 세팅해준 데는 처음 봤어.
근데 그 가위는 이 빵 자르는 가위가 아닌가?
여기 떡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
떡 자르는 가위인가 보다, 걔.
떡도 있고 하니까.
신기한 건 고양이들이 카페 자리를 차지하며 잠을 자더라고요. 여기서 기르는 고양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익숙한 듯 자연스럽게 방석에 올라가서 눕습니다. 근데 커피 주문 안 하고 그렇게 자리 맡아도 되니?
음. 이게 향이 확 올라온다. 고소한 향이.
좋으셨습니까?
아, 좋습니다. 가을이 온 게 느껴지네. 다니는데 오늘은.
가을이지.
음, 그리고 되게 낯선 동네라 좋아. 근데 좀 고즈넉한 것 같아. 동네가 조용하고.
근데 진짜 되게 사각도야. 그런다고 사각이 사라지진 않아.
어, 어쩌겠어? 난 매력적인 턱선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래. 주문만 저기서 받고.
어, 아까 여기서 먹었어도 예뻤겠다.
고양이 로봇 봐봐. <laughs> 다 고양이야. 와, 이 고양이들 봐봐. <laughs> 아.
뭐하니? <laughs>
아이들도 다 고양이.
호텔 로비 같네.
어. 와, 사장님의 고양이 사랑이 정말 찐이구나.
어, 여긴 이런, 어, 자, 자리 좋네.
음, 얘도 고양이다?
음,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시나 보네.
어.
<laughs> 예쁘다.
연천회관으로 오세요. <laughs>
<laughs> 가자. 아, 가래. 여기 딱 은행나무 하나 있는데 되게 예쁘다.
음, 붉은색 사이에 노란 색깔이 참 예뻐.
음. 연천회관을 나와 망향 비빔국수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여기가 본점이라고 하는데 영화 강철비에도 나오고 최근에 나 혼자 산다에도 나왔다고 하네요. 제가 식사로 면을 즐겨 먹진 않지만 주블루가 좋아하니까 가야죠. 너만 좋다면. <laughs>
국수 나왔습니다.
우와.
육수가 리필돼야 돼서 못 가져왔어요.
어. 음.
우와.
맛있겠다. 이게 비빔이지. 난 국물 먹을게.
음. 내려놓고 먹는 게 낫겠죠?
응?
우와.
장모님 사, 뭐, 연락 카톡 온 것 같은데?
응, 그냥 점심 먹었냐고. 이거, 이거 올라가, <laughs> 이불처럼. 간장 안 가져와도 되지?
응.
어, 여기 김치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다.
특이하네.
어, 진짜 특이하네.
맛이 어때?
음, 맛있다. 그, 음, 근데 와, 이건 아니야.
너한테도 매워?
그치?
난 많이 매워.
응?
지금 계속 입에서 얼러.
그 정도야?
어.
음.
그래서 지금 뭘 못 먹고 있잖아. 근데 이게 막 그거 있잖아. 되게 매운 거 입을 계속 그래서 뭐 그렇게 매운 게 아니라 입이 얼얼한 게 좀 오래 가는 느낌이네.
음. 육수 더 갖다 줄까?
응? 한 컵이면 돼.
이걸 한 스푼 더 줘?
아니, 너 먹어. 나는 만두 먹을래.
여기는 이 배추를 가지고 백김치를 담고 빨간 김치를 담궈서 양념에 버무려 놨다가 여기에 넣는 것 같아.
응.
이 맛이랑 국수 안에 들어간 김치 맛이 비슷해. 근데 의외로 이 백김치가 맛있네. 시원하게. 자기랑 내가 망향 비빔국수를 안 먹어봤나?
응. 오랜만에 국수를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따봉 드립니다. 받으시오.
얘는 항상 맛있지.
먹던 거야?
음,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사는?
그래?
음, 저때 이거 양고기랑도 먹었는데.
음, 기억난다. 음, 맞아.
음, 음,
거기 김, 뭐지, 그, 통구이 주는데.
음, 맞아.
양다리.
걔야, 걔.
아, 오, 맛있다. 그 말 듣고 먹으니까 더 맛있나?
음, 얘를, 그래서 오늘 얘를 깠어, 일부러. 근데 오랜만에 가을 나들이 간 것 같아서 되게 좋더라. 날씨가 이제 진짜 딱 가을 느낌이야. 단풍도 많고. 그리고 나도 그 지역은 처음 갔거든? 연천? 와, 나 아까 지나가면서 물이 너무 맑아서 물 아래로 위로 있는 나무가 비치고 옆에 있는 건물이 비치는 걸 보는데 되게 이국적이라서 다음에 연천 한번 또 가야지 싶었어.
자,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그럼 다음 당일치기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근데 나는 특히 이렇게 당일치기 여행이 좋은 게 우리가 안 가본 데들을 가잖아? 찾아보고 그리고 도전을 하잖아? 새로운 데를 가서 주는 즐거움도 있지만 뭔가 내가 찾아서 선택을 해서 갔는데 만족스러우면 거기서 느끼는 그 소소한 희열 있지. 그것도 되게 좋아. 근데 오늘은 다 만족스러웠어.
음.
그 공원도 벌레가 막 <laughs> 그거는 예상 못해서 사진에 벌레를 안 당기니까.
음.
근데 내가 사진으로 보고 어 이거 직접 보고 싶어 했던 그 느낌은 이상이었거든.
음. 근데 벌레가 진짜 많더라.
어 근데 벌레는 몰랐는데 어 당연하지. 그래가지고 그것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카페.
음.
어 되게 오랜만에 되게 평온하게 이렇게 차 한잔한 느낌? 그 디테일도 너무 예뻤고
그럼 다음에 연천 한번 더 가자.
음. 그리고 밥집도 나 정말 군부대 앞에까지 가서 밥 먹어본 건 처음이었어.
그 뭐였지? 망향.
망향비빔국수 본점. 음, 망향비빔국수 본점.
음.
그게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 진짜 사람도 많고 괜찮았었어.
우리의 당일치기 여행은 여기서 끝.
끝.
다음에 어디로 갈까? 근데 십이월에는 우리 부, 부산 가야 되지 않을까?
부산 가야겠지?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시는 올리비아 신님, <laughs> 토마스 리. 그리고 코라도 보러 가야지 오랜만에.
다음은 부산이다. 음. 겨울의 부산 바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찍는 건 내가 찍네. 이거 이거 편집 때 내가 <laughs> 네가 뭘 보여줘.
함께 가겠습니다. <laughs>
음.